알려지지 않은 한국 영화를 발굴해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프로젝트 가오리 한국 영화. 조그마한 동네에 있는 아무도 안 올 것 같은 꾸진 목욕탕 하나. 이곳에는 노래를 싸지르는 약간은 제정신이 아닌 세신사가 있습니다.
안녕들 하신가 아침이 오기까지
하라는 일은 안 하고 딴 생각하느라 손님을 내쫓아버리는 이 정신나간 세신사.
아이고, 죄송해요. 아, 제가 잠깐 딴 생각을 안 해가지고. 아, 안녕히 가세요.
사실 이 세신사가 손님을 쫓아버린 건 바로 여탕을 훔쳐보기 위해서였죠. 이걸 보는 여러분들을 공범으로 만드는 저거는 완전 또라이네요. 그런데 여탕을 훔쳐보다가 한 남자를 발견하고 그를 잡고자 냅다 달려가는 정의로운 이 변태 세신사. 하지만 되도 않은 어설픈 연기력으로 그 남자를 놓치고 마네요.
아씨, 글쎄 어디 간 거야? 씨.
이때 샤랄라하게 등장하는 여탕의 그 여성, 그녀는 이 목욕탕의 직원이었고 세신사놈은 그녀를 좋아하고 있었죠.
어.
괜찮으세요?
아! 선미 씨.
저거 손 만지작거리는 거 보소.
아무도 못 봤어요?
역시 희대 변태답네요.
네? 아, 아, 그, 그, 그,
그, 그건
지난번에 왔던 사람인데, 아, 그 왜 덩치 커가지고 막 저번에 막 바가지 깨면서 난리쳤던 그놈이요.
그놈이 방금 여탕에 들어갔다 나왔어요. 빨리 경찰에 신고해야 된다니까.
제가 방금 있다 나오는걸요. 저 말고는 아무도 없었어요.
아니, 그놈이 방금 여자 탈의실에서 뛰어나가는 걸 제가 똑똑히 봤다니까요?
그걸 어떻게 보셨는데요?
아니, 그때 보수공사하면서 났던 구멍으로 봤는...
그렇게 세신사놈은 목욕탕에서 잘리고 맙니다.
어!
다른 직장이나 알아볼 것이지 또 노래를 싸지르는 이놈.
또다시 난 버려졌어. 바깥에 공기는 날 숨막.
그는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목욕탕을 또 훔쳐보기 시작합니다.
선미 씨! 아,
뭐예요?
아니 어제 그 새끼가 진짜로 여자 탈의실에서 나왔다니까요?
제가 또 눈에 띄면 신고한다고 했죠? 장난하는 게 아니라고요.
아니, 정말이라니까요?
한 번만.
진실되게 말해도 부족할 판에 또 노래를 싸지르는 세신사 놈.
비록 믿기지 않아도
심지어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른답시고 바지가 찢어지고 마는 대참사를 선보입니다.
써요.
역시 희대의 변태답네요.
내가 그만하라고 했죠? 사방에서 난리야, 짜증나게.
자기가 본 진실이 통하지 않자 이놈은 야밤에 목욕탕에 몰래 침입을 합니다. 훔쳐보기 하다가 잘렸으면 그냥 정신 좀 차릴 것이지 아직까지 옷도 안 갈아입고 무단 침입까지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하네요. 이렇게 잠입에 성공한 그는 이제 정체 모를 그 남자의 흔적을 찾기 시작합니다. 에어컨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이때
응?
멋있는
정체 모를 그 남자가 노래를 부르면서 나타납니다.
바로 내가 사나이. 또 너야? 에휴.
어! 야, 야, 너 이거 안 봐? 나 다 봤어! 네가 뭐 했는지 다 봤다고!
그래 그래 아주 잘 봤어. 어?
너, 너 선배 씨랑 무슨 사이야? 어? 무슨 사이냐고!
무슨 사이긴 우린 칠성사이다. <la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
우리가 무슨 사이든 네가 낄 자리는 없어요.
야!
이 세신사 놈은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남자와 난데없이 싸움을 시작합니다. 요 근래 보기 드문 아주 스펙터클한 싸움을 펼치는 이들. 대체 이게 뭐하는 짓거리일까요? 목욕탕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화려한 액션을 선보이는 이들. 바로 이때
아, 뭐 하시길래 이렇게 늦어...
응?
응?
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아직 퇴근을 안 하고 있었던 그녀가 나타납니다. 그리고 보여주는 그 정체 모를 남자가 숨긴 에어컨 속의 카메라. 이렇게 세신사 놈은 훔쳐보기를 통해서 여탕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한 아주 나쁜 놈을 잡고 맙니다. 내가 볼 적엔 둘 다 철컹철컹 해야 하는데 이 세신사 놈은 꼴의 주인공이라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목욕탕으로 복귀를 합니다.
때밀어드릴까요? 뭐, 다 들으셨겠지만 그놈은 진짜 쓰레기라니까요? 아, 솔직히 이까지 머리에 상처? 이건 아무렇지도 않아요, 저는.
이놈이 혼자 씨부리건 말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자는 연기를 선보이는 이 어르신.
아, 저 근데 내일 선미 씨 만나러 가는데 음, 뭐 입고 갈까요?
이렇게 이 영화는 오 분 더 보는 것도 힘든데 서비스 오 분을 남발하며 끝이 납니다.
할아버지, 하나만 골라주세요. 제가 골라주시면 서비스 오 분 더 해드릴게.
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? 뭔가 조금은 아쉬움이 느껴지는 이 작품은 이천십칠 년도에 만들어진 냉탕과 열탕 사이라는 영화입니다. 영화의 제목처럼 냉탕과 열탕 사이의 그 거리는 그리 멀지 않지만 그 온도차는 너무나도 큰 영화였네요. 아쉬움이 느껴질 만도 한 부분이 이 작품은 상명대학교 영화영상과 학생들이 만든 작품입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은 뮤지컬 영화입니다. 학생들이 만든 작품을 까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노래가 총 세 곡이 나오는데 개연성이 조금은 아... 아쉽더라고요. 심지어 노래도 남자 주인공이 직접 부른 게 아니라 대역을 섭외해서 불렀습니다. 노래의 완성도를 위해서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배우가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감정선을 그대로 끌고 가기 위해서 해당 배우가 직접 노래를 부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건데 말이죠. 할아버지를 빼고 꼴랑 세 명의 배우가 나오는데 이렇게 감정선이나 개연성이 떨어지면 작품에 집중하기 힘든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저는 조금 아쉬웠습니다. 이 작품이 제작된 이천십칠 년도면 대학과 산업체, 연구소의 협력을 지원하는 사업의 일환인 링크플러스를 통해서 제작 지원금을 받을 수 있었을 건데 이 작품은 지원금 하나 없이 오로지 학생들의 힘으로만 만들어졌습니다. 외부 지원 하나 없이 학생들이 만든 영화가 이 정도면 나름 수작이지만 아쉬운 부분은 어쩔 수가 없네요. 다르게 보면 상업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영화를 전공하고 배우는 학생들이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겠죠. 학생 영화로서 학생이기에 신선하게 보여주려고 시도하는 모습과 이런 과정이 있어야지만 한국 영화가 더 발전하고 더 많은 장르가 활성화될 거라고 전 생각을 했습니다. 한 가지 괜찮았던 점은 노래를 부르는 장면에서 조명의 색감이 참 좋다고 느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영화는 제팔 회 충무로 단편영화제 조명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건 인정. 그리고 제사 회 고시촌 단편영화제, 제이십 회 대전 독립영화제 경쟁작 부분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배우들에게 인터뷰를 시도하려고 여러 방법으로 연락을 취하려고 했지만 이 작품을 만든 이가희 감독, 남자 주인공인 황지훈 배우, 여자 주인공인 주연우 배우 모두 다 이 영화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작품 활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연락할 방법을 못 찾겠네요. 혹시나 이가희 감독, 황지훈 배우, 주연우 배우분께서 이 리뷰를 보고 계시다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이 작품을 분석하면서 딱 하나 너무나도 궁금한 게 있었는데 진짜로 정말로 진심으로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. 연락 올 때까지 댓글 계속 보면서 기다려야지. 좀 더 많은 한국 영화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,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한국 영화를 바라며 올린 영화 냉탕과 열탕 사이였습니다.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앗싸가오리!